해지대지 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해지대지입니다. 잘 지내셨죠? 오랜만에 좀 누구를 골탕을 먹여볼까 해가지고 이렇게 켰거든요. 스우파 패러디한 스개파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제가 이제 제트선님을 따라한 제로투선, 그리고 또 시끄러운 사람 한 명 있어요. 백마티비의 김진주 언니가 어, 에헤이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제트선님이랑 그 리헤이님이랑 둘이 찍은 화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언니한테 우리 패러디 해보자 찍자고 해가지고 이제 소품이랑 이런 거 다 챙겨오라고 했거든요. 근데 안 찍을 거예요. 진주 언니의 몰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찍어?
<laughs> 우리 화보니까 메이킹 필름.
언니! 야 진짜 야, 이거 보이지? 야 오늘 진짜 봤지?
어.
이거야. 야 속눈썹 붙이고 아니, 턱드름 때문에 속눈썹 붙이고 온 거 봤지?
어.
우리 리헤이님이 속눈썹이 길시더라고.
어, 어.
그래가지고 의상도 어, 평소보다 내가 더 챙겨왔어.
어, 어. 와, 미쳤다.
야, 나 원래 안 하는데 진짜 메이크업 빡세.
저, 와! 화장실 빨리 준비해. 나는 어차피 난 가발이랑 그것만 갖고 오면 돼.
너는? 넌 섀도우만 있으면 되잖아, 그치?
어, 나 섀도우만 딱딱만 하면 되지.
아, 가.
이름표 갖고 왔어? 난, 나 갖고 왔지?
어, 너, 너 안 가져왔어?
나 차 안에 있어, 밑에 다.
아, 그럼 어디 갔어, 이름표? 얼룩무늬부터 찍을까, 어떻게 할까? 다, 진짜 이거 들고 오느라 진짜 힘들어 뒤집어했어. 야, 나 이런 구두도 다 빌려왔잖아.
<laughs>
아, 가져왔네! 가져왔잖아!
와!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어요? <laughs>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코찌. 아니, 코 피어싱.
신났어요?
신나!
신나! 우리 오늘 재밌는 거야!
제로투선과 에헤이 오늘 하고 일상. 가! 꽃길로 가! 이거 입고 올게요.
오케이, 갈아입고 오세요.
네. 모자는 여기서 쓸게요, 그러면.
네.
네.
미안한데요, 살짝.
어, 뭐야, 계속, 계속.
아, 또, 연, 그 해줘야지.
야, 너무 안 찍어. 왜 안 갔다, 차에?
아니, 언니, 언니 개인 컷부터 우선 찍고.
아, 내 거부터?
어, 멋있다. 완성된다!
하지다지.
이제 언니 그거 준비 다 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두 번만 딱 하면 돼요. 아, 저 다 됐습니다.
어, 잠깐만.
야, 아 진짜 완성, 진짜 너무 이쁘지? 됐다.
근데, 근데 이거 바꿔야 될 것 같아.
아, 왜?
스포츠 브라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다른, 다른 컷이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언니 이거 해봐봐.
아니, 우리 이거 스개파 일 회 의상부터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아니. 우리, 근데 생각해보니까 스개파 의상으로 화보를 안 찍으셔가지고.
아, 어, 근데 우리끼리는 그거 먼저 하고 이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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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이거부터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선 이거를, 이 컷을 찍어야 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어차피 나는 가발만 이거 가져오면 되는 거거든. 언니 스포츠 브라 입고 언니 one cut 하나 찍으면 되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미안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 진짜 미안해요.
야, 야, 가!
아, 진짜 미안해. 미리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아니 진짜 아니야. 근데 나 지금 너무 마, 마음에 들게 나와가지고. 그럼 귀걸이도 빼?
아, 진짜로? 다 빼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야스.
그래도 우리 오늘 신나는 날이잖아요.
자, 코같은 버터 오징어구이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신나요.
에헤, 에헤이 제로투선 크로스.
어, 크로스! 갔다 오세요. 미안해 언니, 내가 미리 얘기했었어야 되는데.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 이거 이 포즈, 이 포즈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아, 네네. 근데 이거 제트선님이랑 같이 하는 건데?
우선 같이 하는 건데 언니가 언니가 먼저 하고 합성을 하는 거야.
아, 합성이야?
역동적으로 해주셔야 돼요.
야, 근데 어깨동무를 합성 차라리 같이 하는 게 낫지 않아?
아시겠죠? 하나, 둘, 셋. 좀 더 역동적으로 좀 해볼 수 있어?
역, 아, 역동적으로.
좀 춤추는 듯한 그 몸 크게.
어, 오케이.
좀 점프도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나나나.
점프, 점프. 어, 좋아, 좋아. 우와, 우와.
야, 왜 앞에 웃지 말고.
역동적인 모습 조금 해주면은
오케이, 오케이.
약간 숨 차는 듯한 그런 역동적인 게 있으면 좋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리고 발차기로 너 같이 따라하고.
어, 어, 좋다. 어, 발차기 한번 다섯 번만 가볼게.
어, 오케이.
시작. 자, 더. 두 번. 자, 한 번 더.
네.
세 번, 세 번 더. 세 번. 자, 두 번 더. 네 번. 어, 어, 멋있다.
됐어?
이제는 헤이마마를 조금 한 번 더 쳐야 어.
어. 아, 헤이마마, 오케이. 야, 뭔가.
와, 너무 재밌다.
야, 너무 재밌다.
나 너무 재밌어요.
야, 야, 근데 이게 맞아, 진짜로?
어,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아예 그냥 무반주로 쳐요?
아니, 해야, 그럼 제가 음을 넣어드릴게요.
아, 예, 네네네.
왜냐면 또 우리 보고 계시는 코스모 나폴리탄, 어, <laughs> 코스모 나폴리탄 구독자님들께서 속으로 불러주실 거예요.
아, 아, 오, 잘 잘하네. 자, 네.
자, 시작.
삐라.
오, 좋아. 영상으로도 남겨줄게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와!
진짜 찢었다. 아, 힘들어?
아니, 너랑 같이 찍어야지 더 재밌지.
아니야, 한 컷만 더 찍을까?
어, 한 건?
어때?
어, 좋아요.
어, 약간 힘드신 것 같아.
아, 근데 헤이마마 치니까 힘들죠? 빨리 하고, 나 쉴 때 너 찍고.
어.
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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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까. 아, 진짜 스개파보다 열심히 찍었어.
언니, 나 근데 나 옷을 안 들고 왔어.
어떤 거? 제, 제트선 그거? 가발은?
나 오늘 아예 이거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어? 뭐야? 그럼 이거 왜 찍어? 우리 코스모 나폴, 나폴나폴 찍은 거 아니야?
너 아예 안 가져왔어? 차.
그냥 가방 하나 갖고 왔는데.
아니, 이럴 때만 연기 잘하고 잠깐만.
아, 진짜야.
이게 나이 먹은 후배 괴롭혀요. 아, 아 근데 진짜 니마이로 빨리 이제 가져와. 됐어. 가져와.
나 진짜로 안 갖고 왔어.
야, 근데 우리 이거 이 주 전부터 회의했잖아.
어, 이것 때문에 회의한 건데.
니 이거 뭐야 그럼 이거?
이거 해지대지.
아!
어, 나 안 갖고 왔어.
진짜야? 아, 이렇게 놀아. 아, 바리바리 싸주고 왔는데.
맞아, 우리 신났었던 거 기억나지? 그 감정 기억나?
근데 지금 지금도 약간 이것도 난 깜짝 카메라라고 생각해. 아니지 난.
진짜 깜짝하면
근데 지금 왜냐면 너랑 그, 그 이거 어깨 동무 아 화보 때 그러면 합성 때 눈치를 챘어야 되는데 아.
그걸 어떻게 합성을 해, 같이 있는데.
근데 난 네가 편집 되게 열심히 하고 진지한 표정 오랜만에 봤으니까 아 제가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여기 코치도 다 그렸는데 진짜. 아 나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나 속눈썹 떼 속눈썹.
안녕히 계세요.
야 아니지 그럼 몰카지. 그러면 속눈썹 뗐습니다. 저 화장 지웁니다.
아, 갖고 왔단 말이야, 왜 떼?
뭐야 뭔데? 뻥이지? 나에 다 풀이 있어 근데 다시 붙여?
안 갖고 왔는데?
네.
해지대지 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